안녕하세요. 오늘 어, 갑자기 방송을 키게 됐어요. 어, 아무래도 내일 쉬는 날이기 때문에 갑자기 약속, 약속이 잡혀가지고 어, 술 두 병을 들고 와서 마시게 됐어요. 그래서 그 술을 마시기 전에 이제 완전한 병 상태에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 방송을 킨 거고요. 첫 번째 술은 어, 좀 길어요. 카모시비토 쿠헤이지 La Maison 야마다는 이시키 뭐 이런 술인데요. 일단은 술을 가져왔습니다. 오, 요런 술입니다. 좀 어떤가요? 음. 어, 이거는 일단은 어, 저는 한 번도 마셔보지 않은 술이고요. 음, 일단은 어, 이 브랜드 자체를 제가 소개를 받았어요. 카모시비토 쿠헤이지. 어, 뭔가 이, 자기 이름 걸고선 뭔가 만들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어, 쌀도 직접 재배하고 그래서 이 술이 사이트에 되게 싸게 나왔기 때문에 어, 일단 샀습니다. 뭐 천구백 엔 정도 주고 샀고요. 어, 식, 어, 식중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음, 내일 어, 와규를 먹으면서 같이 마실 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어차피 뭐 마지막 한 잔 때 이것도 다 마시지 않고 한, 한두 잔 정도 남겨놔서 다시 한번 또 방송할 테니까 그때 어, 제 부족한 어휘력에 비해 좀 어떤 맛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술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술. 이거는 아 정말 저만 알고 싶었다고 생각하는 술이에요. 이건 아무도 알려주고 싶지 않은 술이긴 한데 어, 타카노아이. 타카, 아, 타카노아이구나. 아, 타카노아이가 아니라 타카노메. 그거를 이제 영어로 해서 호크아이라는 술이고요. 어, 제가 여태 산 술 중에서 제일 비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비싼 술. 어, 가격은, 어, 뭐, 이 술 가격으로만 한 만 삼천 엔 정도 했고요. 그리고 이 술에 좀 특이한 점이라면 매주 수요일에만 인터넷으로만 판, 판매를 해요. 그래서 판매를 하면 오 분 안에 이게 다 팔려 나간다는 그런 술입니다. 그래서 정말 한번 마셔보고 싶어서 큰맘 먹고 수요일날 접속해서 사게 됐습니다. 타카노메 호크아이, 호크아이라는 술이고요. 이렇게 빨리 되나? 예, 빨리 카메라 놓는 거를 좀 제대로 해서 어, 호크아이고요. 가격은 비싼데 일단은 마신 사람들 얘기로 들어봐서는 엄청나게 그 새롭다, 뭐 일단 맛있다, 일단 기본적으로 맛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뭐 물론 뭐 가격대로 그렇기도 하고. 그래서 이 병을 어, 식전주로 해서 고기 먹기 전에 물론 이제 먹으면서 같이 마시고, 아까 어, La Maison 얘로 이제 식중주를 가질 생각입니다. 내일이 일단 기대가 되네요. 오늘 온 술은 요거거든요. 이거는 한 두 달 전, 두 달인가 한 달 전에 어, 인터넷에서 샀는데 나중에 기회 되면 어, 마셔, 마셔보고 정말 마셔, 맛있으면 어, 실시간 구매하는 거를 어, 실시간 되나? 개인정보 때문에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일단은 어, 문제가 없다면 구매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뭐 술 자체는 구매하기는 어렵긴 한데 그 시간대에 버튼만 빨리 눌러주면 뭐 누구나도 살 수 있기 때문에 뭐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음, 일단 가격대가 좀 센 거, 만엔 좀 넘어가기 때문에 뭐 이엠에스까지 뭐 이것저것 다 하고 하면 거진 뭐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십만 원 정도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마시는 술 중에서 제일 비싼 거는 일단 뭐 주연다이도 있고 하지만 뭐 주연다이 자체가 뭐 프리미엄 가격이기 때문에 실제 가격은 훨씬 싸요. 뭐 이십분의 일? 뭐 그 정도 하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 제가 비싸다라고 한 거는 이게 제일 비쌉니다. 어, 호크아이 제일 비싼 술이고 제일 일단은 기대가 되는 술. 파는 정가 자체가 이제 프리미엄 없이 정가 자체가 만 삼천 엔 정도 하기 때문에 어, 일단 저한테는 제일 비싼 술이고요. 뭐 앞으로 뭐 더 비싼 술 예, 구매할 수 있으면 구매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뭐 개인적으로는 맛있어서 어, 또 한 번 구매할 수 있는 영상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래야 뭐 라이브도 한 번 더 찍죠. 영상도 하나 더 만들고. 뭐 케이스는 단촐한데 뭐 이 케이스도 다 수작업이라고 하더라, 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 라벨 위에 붙인 거, 안 보시면 예, 라벨 붙인 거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공장이 아니라 다 수작업으로 붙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런 데 보면 뭐 이음새가 좀 똑바르지 않죠? 좀 삐뚤어졌지만 어, 다 수작업으로 해서 만든다고 한, 하네요. 들은 얘기로는. 그래서 뭐 일단은 요것도 뭐 같이 마시지만 똑같이 한두 잔 정도 남겨올 생각이고요. 그래서 어, 빠른 시간 안에 리뷰할 수 있도록, 리뷰가 아니죠. 그냥 보여드리는 거죠. 뭐 대충 이런 맛이다. 뭐 이 정도고, 아직까지는 제가 체계적으로 잡혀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설명하는 것도 좀 어눌하고, 하지만 뭐 열심히 할게요. 그래서 유튜버가 됐든 뭐 본업이 됐든 간에 열심히 일해서 더 맛있는 술 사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뭐 바로 이어서 오늘 방송은 또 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다음에 또 만나요.
夜空の下一人ぽつん空に落ちて流れる返事ないまま消える。海へのささざ波音空に落ちて高く指先つながる。ぽつり涙もあと消えない。